매출 매입전표에 만기일자 항목이 안 보인다면 채권번호나 채무번호 관리가 필수 입력이나 선택 입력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매출전표에서는 이렇게 만기일자 항목이 표시되는데 매입전표에 들어갔더니 해당 부분이 표시되지 않습니다. 매입 채무도 만기일자별 관리가 필요해서 매출채권처럼 동일하게 표시하고 싶다면 설정을 변경해 줘야 하는데요. 그 설정 변경 방법은 셀프 커스터마이징의 환경 설정, 왼편 기능 설정으로 들어옵니다. 그 이후 상단의 회계 탭을 클릭하고 여기 중간쯤에 보면 채권 채무 관리라는 부분에서 채무번호 관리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여기 채무번호 관리에 사용 안함을 클릭해서 이 해당 관리가 선택 입력이나 필수 입력으로 변경 후 저장해 준 뒤 다시 매입전표를 들어가서 확인해 보면 이렇게 만기일자 항목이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